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바통아 안녕. 지금 찬양 부르고 있구나.
네, 선생님. 이 찬양 너무 재밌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콩콩.
와, 신나요.
바통이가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 보면 성령님도 엄청 기뻐하실 것 같아.
네. 우와, 그래요, 선생님?
음.
그러면 예배 시간에 저 더 큰 소리로 찬양할 거예요.
그러면 바통아, 지금부터 우리 예배 시작해볼까?
네. 그래요? 어, 예배 시간 됐구나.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예배 시작할 거예요. 모두 모이세요.
자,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예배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짠! 친구들, 오늘은 손과 몸을 이용해서 함께 신나게 찬양해봐요. 두구두구두구 짠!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콩콩콩 콩콩콩. 어, 친구들 들려요? 성령님이 우리 친구들을 부르고 계세요.
우리 다 함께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찬양 부르면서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모셔봐요.
뮤직 큐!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함께 하시죠.
친구들, 성령님께서 친구들의 마음을 쿵쿵 두드리셨어요. 예쁜 마음 활짝 열어볼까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함께 하시죠. 나의 마음에 오셔서 함께 하시죠.
내 나는 복음 누구에게 전하지? 아통 정치 출발! 쌩쌩쌩 달려요 쌩쌩쌩 달려요 복음을 전하러 엄마 아빠에게도 친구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요.
친구들, 복음 전하러 달려가고 있나요? 우리 다 같이 복음 전하러 출발!
쌩쌩쌩 달려요 쌩쌩쌩 달려요 복음을 전하러 엄마 아빠에게도 친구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요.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을 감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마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이기 힘든 이 상황 속에서도 저희 한자리에 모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어, 이번 한 주 하나님께 배운 말씀으로 아이들이 잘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성령님이 이끄시는 마음대로 아이들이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한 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신나게 사월달 암송 말씀 해볼까요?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세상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 큰 동작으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준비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세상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셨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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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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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히 잘 지냈어요? 또 성령님의 말씀을 들으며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로 올라가시면서 성령님이 오실 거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제자들 마음속에 성령님이 오셨어요. 그럼 성령님이 오신 이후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금부터 귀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 짜잔! 이 사람은 빌립이에요. 빌립 집사님이세요. 빌립 집사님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기쁘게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으세요. 이렇게 말이에요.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예루살렘 남쪽으로 가보세요. 빌립 집사님은 성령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가보았어요. 오, 그런데 그곳은 광야였어요. 친구들, 광야에는요, 꽃이나 나무가 자라지 못해요. 그리고 마른 땅이에요. 사막과 같은 넓은 땅이지요. 빌립 집사님은 거기에서 수레 하나를 보았어요.
수레에는 에티오피아에서 온 신하가 타고 있었어요. 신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먼 예루살렘까지 와서 예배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이었죠. 신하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열심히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그런데 궁금해요, 궁금해요. 갸우뚱 갸우뚱 모르겠어요. 신하는 말씀을 읽으면서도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해 답답했어요. 그때 신하는 생각했죠. 어, 누군가 나에게 말씀의 뜻을 가르쳐 주시면 좋겠다. 그때였어요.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저기 보이는 수레로 가까이 가보세요. 빌립은 수레 쪽으로 갔지요. 가까이 가보니 말씀을 열심히 읽는 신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그는 어린 양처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끌려갔어요. 아, 이게 무슨 뜻이지? 어린 양처럼 끌려가시는 분은 누굴까? 어, 궁금해. 빌립 집사는 신하에게 다가가서 말했어요. 저 혹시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신하가 대답했어요. 아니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어, 너무 답답하고 궁금해요. 빌립 집사는 함께 수레에 타고 가면서 신하에게 그 말씀의 뜻을 알려주었어요. 어린 양처럼 끌려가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분은 우리의 죄를 위해 우리 죄 때문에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잘못한 죄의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요. 신하는 대답했어요. 아하, 이제 알겠어요. 어린 양처럼 우리를 위해 죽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구나. 빌립이, 빌립 집사님이 또 말했어요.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저를 당신에게 보내셨군요. 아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군요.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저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싶어요. 빌립 집사님과 신하는 함께 바로 그 자리에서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신하는 그곳에서 세례를 받았어요. 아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예수님을 믿어요! 신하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했지요. 말씀을 깨달은 신하는 기쁨이 가득 담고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성령님은 말씀의 뜻을 알지 못하던 신하에게 빌립을 보내주셨어요. 빌립 집사님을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죠. 성령님은 우리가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에요. 친구들, 그 성령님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심을 믿으세요. 전도사님도 믿어요. 우리 친구들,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줌을 믿으면 큰 소리로 전도사님을 따라 해볼까요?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은 감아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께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두 손 모아 드릴 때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올려드리는 예쁜 마음 갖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드린 손길 위에 축복해 주셔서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새싹 유치부 친구들, 지금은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공과활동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선생님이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준비물은 먼저 공과책 십칠 과 삼십칠 쪽, 그리고 가위, 풀, 마지막으로 맨 뒤쪽에 있는 십칠 과 스티커예요. 먼저 십칠 과 스티커를 잘라주세요.
짠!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빌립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티오피아 신하예요. 친구들 다 만들었나요? 빌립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쌩쌩쌩 달려요. 쌩쌩쌩 달려요. 복음을 전하러.
선생님들, 선생님들, 오늘 말씀에 빌립 집사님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복음을 전하러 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성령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복음을 전하게 하신대요.
친구들 마음속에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음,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복음을 전하라는 성령님의 신호예요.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꼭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쌩쌩쌩 달려요. 쌩쌩쌩 달려요. 복음을 전하러.